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오늘의 북한 긍휼주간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기 원합니다. 특별히 오늘은 어, 함경북도 항구도시 청진을 두고 기도하겠습니다. 이 청진은, 청진은 어, 항구도시로 많은 물류가 오가는 곳입니다. 그곳이, 그곳에 많은 물류가 더욱더 오가고 포항과 같은 물류와 철강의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, 또한 그 청진에 목숨을 걸고 오가는 사업가들이 있습니다. 그 장마당 사업가들이 그 물류만, 물건만 이렇게 어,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복음의 씨앗을 가지고 그 청진을 통하여서 그곳에 나아갈 수 있도록 청진의 복음이 흘러들어가도록 이렇게 청진을 위하여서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이 시간 청진을 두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. 주님, 이곳에 많은 물류가 오갑니다. 이곳에 주님, 주님 그 외국의 많은 물품들이 오가고 있습니다. 주님, 그곳에 물류만 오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그 복음이 흘러 들어가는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곳에 오고 가는 그 목숨을 걸고 오고 가는 사업가들이 있습니다. 그 장마당 사업가들이 주님, 주님 한 손에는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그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겨주시고 심어주시고 주님, 그들이 한 손에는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도록 주님 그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주님, 이 시간 어, 주님 품에 기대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. 주님 말씀 앞에 더욱더 머무르기 원합니다. 주님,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을 더욱더 묵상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또 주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합니다, 주님. 지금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